여러분, 더 이상 기다리지 말고 움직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뭔가 느껴지시나요? 이 모든 것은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적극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저 앉아서 바라기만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나서서 마음을 열고 그분을 향해 나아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할 때는 온 마음을 다해 뛰어드세요. 답을 찾을 때는 열정적으로 하세요. 돌파구가 필요할 때는 자신감을 가지고 그 문을 두드리세요. 적극성은 단지 결과를 얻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진정하고 더 깊은 관계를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수동적으로 있지 마세요. 여러분의 믿음을 스스로 붙잡고 담대하게 구하고 진심으로 찾고 두려움 없이 문을 두드리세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응답할 준비가 되어 계시지만 여러분이 먼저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행동하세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어떤 문이 열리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